최근 신화의 에릭 근황 사진이 공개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엄청난 미남으로 알려졌던 에릭은 나이 드는 것과 육아 스트레스 때문인지 확 세월을 맞은 모습이었는데요. 지금은 푸근한 아빠 같은 모습이지만 에릭은 여러 번 공개 열애를 했던 주인공이었습니다. 에릭의 가슴 아픈 사연 알아보겠습니다. 에릭의 첫 공개 열애는 공식적으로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지난 이천삼 년이었습니다. 상대 배우는 지금도 톱급 배우이지만 당시 화려한 외모로 데뷔하자마자 주목을 받은 라이징 톱스타인 김희선이었습니다. 에릭은 당시 여성동아와의 인터뷰에서 김희선과의 열애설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에릭은 인터뷰 내내 자신의 연인을 그녀 또는 우리 애기라고 표현했습니다. 김희선이라고 이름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외동딸이다, 몸매가 예쁘다 등의 이야기를 하며 간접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김희선은 외동딸로 알려져 있었죠. 당시 김희선과 에릭은 압구정동, 청담동에서 데이트하는 모습이 여러 번 목격되었고 이 사실은 뉴스보도로 이어지기도 했는데요. 두 사람 모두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김희선이 후배 가수들과 만남을 가졌는데 이때 에릭이 동석하면서 두 사람은 서로 알게 됐고 연인이 되었던 것인데요. 에릭과 김희선은 미국 엘에이의 한 상점에서 함께 있는 광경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오기도 했고 또한 비행기에 동승하여 기내식으로 나오는 비빔밥을 서로 비벼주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열애설이 기정사실화되었습니다. 에릭은 김희선에 대해 여린 우리 애기가 기댈 수 있는 남자, 모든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남자가 되고 싶다. 생방송에 출연해 프로포즈하고 싶다라고 언급하며 김희선에 대한 본인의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이 진한 스킨십을 하는 모습을 캠으로 찍었는데 이 사진이 해킹되면서 온라인에 퍼지기도 했죠. 어렸던 만큼 에릭은 김희선에게 열과 성의를 다했지만 두 사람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린 나이도 있었지만 김희선 엄마의 반대가 있었습니다. 당시 김희선의 엄마는 에릭이 공개 프로포즈를 하고 싶다 라는 인터뷰를 했다는 말을 듣고 희선이를 좋아해주는 건 고맙지만 에릭을 사윗감으로 생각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에릭이 술 먹고 인터뷰한 거 아니냐 라는 발언을 할 정도였습니다. 김희선의 엄마는 엄청난 치맛바람으로 유명했는데 연예계 부모님 치고는 항상 자신이 대중매체에 나서서 인터뷰를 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김희선이 어떤 구설수에 오를 때마다 소속사보다 본인이 직접 앞장서서 우리 희선이는 그런 애 아니에요 라는 식으로 입장 표명을 자주 하기도 했는데요. 에릭의 공개 프로포즈 언급도 그런 의미에서 해명식으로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에릭에게는 엄청난 굴욕으로 남았는데요. 에릭과 김희선이 헤어진 후 김희선이 모 기업 씨이오와 스캔들이 나자 신화 팬들은 김희선의 홈페이지에다 글을 올려 테러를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에릭 오빠를 배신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에릭의 집안도 나쁘지는 않았지만 김희선의 엄마는 김희선을 좀 더 돈 많은 집안으로 시집을 보내고 싶어 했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그 노력이 통했던 걸까요? 김희선은 에릭과 헤어진 지 몇 년 후 락산그룹 차남인 박주영 씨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해당 그룹은 락산하우징, 락산엔터프라이즈 등 계열사가 있었고 이천칠 년 당시 연매출 백억 원 정도 규모의 회사였습니다. 재벌까지는 아니지만 매우 유복한 집안의 아들과 결혼했던 것이었죠. 김희선은 남편과 결혼하게 된 이유에 대해 둘 다 술을 너무 좋아한다.
그게 마음에 들었다. 처음에 맥주 병뚜껑을 따는데 너무 멋있게 숟가락으로 따더라라고 말했는데요. 에릭 역시 그 이후 배우 박시연과 공개 열애를 했으며 결혼 이야기까지 나왔지만 헤어졌고 이후 나혜미와 결혼해 현재 아이 한 명을 출산했습니다. 에릭의 최대 흑역사는 바로 첫 연애인 것 같네요.